안녕하세요, 해일입니다. 새로운 달 8월을 맞아 처음 소개하는 게임을 다수 포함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검색의 편리함을 위해 한글이면 한글, 영어면 영어, 한국 스팀에 표기된 그대로 영상 속 게임 제목을 표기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911 Operator는 911 직원이 되어서 위급 상황을 해결하는 게임으로 신고 전화를 받게 되면 빠르게 상황을 판단하고 적재적소에 경찰, 의료팀, 소방팀을 파견해야 합니다.
911, what's your emergency?
심각한 상황부터 황당한 신고나 장난 전화도 있으니 잘 선별해야 하고 때로는 위기 상황에 직접 지시를 내리는 경우도 있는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으니 신중한 선택이 요구됩니다.
Do you have something to tie around your leg? All right, take off your shirt then. Take off your shirt. Firmly tie it around your leg.
실제 음성을 녹음해서 긴박하고 현실감 넘치는 신고 전화가 특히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Triple A급 게임은 아니지만 신선한 설정으로 다른 게임에서는 맛볼 수 없는 독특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911 Operator. 기본판도 4,000원에 판매하고 있긴 한데 3,000원 추가해서 DLC가 포함된 Complete Edition으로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릴게요. Cat Goes Fishing은 고양이가 낚시하는 게임으로 귀여운 그래픽과 간단한 조작법이 특징인데요. 미끼를 물면 무조건 잡히는 클래식 모드와 물고기의 저항으로 낚시줄이 끊어질 수도 있는 리얼리즘 모드가 있으며 물고기를 잡아서 버는 돈으로 낚싯대를 업그레이드하고 배를 구입할 수 있으며 폭탄 같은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고기를 팔지 않고 그대로 던지면 물고기 크기보다 큰 미끼가 되는데 이걸 활용하여 더 큰 물고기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미끼를 던지면 물고기들이 너도나도 달려들기 때문에 내가 노리는 물고기를 낚기 위해서는 은근 세심한 컨트롤도 필요합니다. 귀여운 그래픽에 잔잔한 브금이 어우러진 힐링 게임으로 안 한글이지만 큰 지장 없이 플레이 가능합니다. Gas Station Simulator는 버려진 주유소를 매입하여 운영하는 게임으로 처음에는 쓰레기장이나 다름없었던 주유소를 직접 청소하고 물건들도 구매하여 점점 발전시키는 재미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게임은 할 게 정말 많은데 주유소니까 당연히 주유는 기본이고 가게 청소에 자동차 수리, 벽에 낙서하는 놈도 쫓고 페인트 칠도 하고 트렁크도 따고 손님이 구매한 물건을 직접 계산도 해야 합니다. 저는요, 바코드 찍으면서 물건 계산하는 게 은근 재밌더라고요. 이 모든 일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일해야 합니다. 다른 게임에 비해 유독 바쁘게 플레이해야 하는 점이 특징으로 게임에 빠져 쓸데없는 잡생각을 잊고 싶다면 강추드리는 작품입니다. 게임도 재밌지만 안 한글이었다가 이제는 정식으로 한글까지 지원해주니까 더욱 추천을 안 할 수가 없네요.
Owlboy는 부엉이 주인공 오투스가 자신의 마을을 공격하고 수도를 향한 해적들을 저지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면서 시작되는 스토리입니다. 각기 다른 동료들의 특성을 잘 표현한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 부드러운 캐릭터 애니메이션, 주변 상황을 잘 활용해야 하는 보스전 모두 훌륭하지만 이 게임의 최고 장점은 누가 뭐래도 10년에 가까운 개발이 무색하지 않은 끝판왕급의 도트 그래픽입니다. 거기에 각기 단점을 가진 캐릭터들이 힘을 합쳐 난관을 헤쳐나간다는 설정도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스토리 완성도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도트 감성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봐야 할 작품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GRIS는 목소리를 잃어버린 소녀가 자신을 되찾기 위해 모험을 떠나면서 시작되는 스토리로 쉬운 난이도로 엔딩까지 편하게 감상하듯이 플레이할 수 있으며 상황에 맞게 변하는 카메라 연출과 색을 통해 표현하는 주인공의 심리 묘사는 대사 하나 없지만 플레이어를 집중시키기에 충분합니다. 다만 워낙 예술성을 추구한 작품이다 보니 취향에 맞지 않으면 단순히 재미없고 지루한 게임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환상적인 수채화풍의 배경과 아름다운 브금이 눈과 귀를 사로잡는 한편의 예술작품 같은 게임입니다. Dinkum은 차갑고 비참한 사우스시티에서 살던 주인공이 새로운 희망을 찾아 이름 모를 할머니의 고향섬으로 따라가면서 시작되는 스토리입니다. 농사, 낚시, 요리, 채굴 등을 통해 자신만의 마을을 만들어가는 동물의 숲 느낌의 게임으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라이센스를 따고 NPC의 부탁을 들어주며 호감도를 쌓아 거주민도 늘리고 게임 내 소소하게 즐길 거리가 많아 아기자기한 게임 좋아하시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얼리 액세스이긴 하지만 다양한 할거리와 엄청난 중독성으로 한번 빠지면 며칠 밤을 지새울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게임입니다. 공식 한글화는 아니지만 한글 패치가 존재하니까 걱정 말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Pronty는 인간들이 버린 쓰레기에 의한 변종 어류로부터 해저 도시를 수호하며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는 게임입니다. 본체는 Pronty지만 공격은 파트너 브란트로 하는 시스템이며 보통의 메트로베니아 게임이 지상에서 이루어져 점프, 대시 위주의 플레이라면 Pronty는 수중에서 진행되는 게임이라 제약 없이 헤엄치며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길을 좀 꼬아놔서 길찾기가 은근히 귀찮다는 단점은 있지만 적절한 난이도에 훌륭한 맵 배경 디자인, 해저 메트로베니아라는 신선한 설정이 잘 어우러진 게임입니다.
Alba: 야생의 모험은 자연과 야생동물 보호를 주제로 한 게임으로 섬에 버려진 쓰레기를 줍고 망가진 시설을 고치며 섬을 복원하고 환경 파괴로 인해 곤경에 처한 동물들을 도와주는 스토리입니다. 거기에 62종에 달하는 동물의 사진을 찍어 도감을 채우는 소소한 수집 요소는 덤이죠. 환경과 동물을 보호한다는 교훈적인 스토리와 귀여운 그래픽과 새소리가 어우러진 잔잔한 감성의 힐링 게임으로 아이들이 플레이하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플레이 타임은 3시간 정도로 짧은 편이니까 참고하시고 2022년 11월 에픽게임즈에서 무료 게임으로 배포한 적이 있으니 구매 전에 한번 확인해보세요. Skul: The Hero Slayer는 마왕성 경비 리틀본이 인간에게 붙잡혀간 마족을 구하러 떠나며 시작되는 액션 플랫포머 게임이며 한국 인디게임 최초로 100만 장 판매에 성공했을 만큼 유저들에게 인정받은 작품입니다. 이 게임의 핵심 요소인 스컬은 파워, 밸런스, 스피드 총 3가지가 존재하며 한 번에 2개까지 보유할 수 있습니다. 운빨 망겜 요소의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니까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은 데미지 50% 감소 효과의 루키 모드를 사용해서 먼저 감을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전투의 손맛도 좋고 최소한 돈값은 하는 게임이니까 로그라이크 게임 좋아하시면 세일 때 구매해서 즐겨보세요. Metal: Hellsinger는 목소리를 잃어버린 주인공 헬싱어가 헤비메탈에 맞춰 악마들을 살육하며 지옥을 누비는 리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모든 걸 떠나서 일단 신나요. 게임 속 OST가 신나고 그 음악에 맞춰 총을 쏘는 플레이 또한 어깨를 들썩이게 합니다. 그야말로 음악과 액션이 제대로 어우러진 리듬 슈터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반 난이도 기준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 지옥을 표현한 맵 디자인도 좋았습니다. 특히나 정확한 박자의 공격을 실행하거나 콤보를 쌓으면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손맛 좋은 전투 방식이 마음에 드네요. 무기가 6개뿐이라는 것과 3시간 정도의 짧은 분량이 단점이긴 한데 게임이 워낙 재밌다 보니 할인할 때 구매해서 짧고 굵게 즐기기에 좋은 게임이라 생각되네요.
Deciphering the mysterious puzzles scattered about the rooms.
방탈출 시뮬레이터는 말 그대로 공간 안에 주어진 오브젝트를 활용해 힌트를 찾아낸 다음 방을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New rules and thrilling
방탈출 게임으로서 힌트 구성은 아주 잘 짜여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힌트를 해석 못하고 한번 막히면 플탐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and decipher they uncover before you.
싱글 플레이, 멀티플레이 다 가능하고 멀티 중 막히면 친구 주머니를 잘 살펴보세요.
Looking toward
꿀잼 창작마당도 많다고 하니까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멀미가 난다는 평이 은근 많던데 잘 고려해서 구매하시고 옵션에 멀미 방지 기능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聞いたことがないわ。調べるしかない。
그림 가디언즈 데몬 퍼지는 걸건을 만든 인디 크리에이츠의 작품으로 악마 헌터인 두 주인공이 다니는 고등학교가 악마성으로 변해있자 이를 되돌리려 하는 스토리입니다. 서브 머신건을 사용하는 원거리 특화형 시노부와 종이접기로 다양한 무기를 만들어내는 근접 특화 마야로 플레이할 수 있으며 번갈아가며 플레이 가능하고 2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메트로베니아 방식인 줄 알고 입문했다가 실망하는 유저들이 많은데 횡스크롤 방식의 고전 악마성 느낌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しのぶちゃん、オッケー。しのぶちゃん、任せて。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도 할인 중인데 워낙 자주 소개해드리는 게임이라 정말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라쿤시티 에디션은 2와 3의 리메이크 합본으로 2 리메이크는 라쿤시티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신입 경찰관 레온의 활약을 그리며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고, 3 리메이크는 강화 타일런트 네메시스에게 쫓기는 특수경찰 질 발렌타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짧은 플레이 타임이 아쉬운 작품입니다. 하지만 할인때라면 라쿤시티 에디션이 워낙 가성비라 추천드립니다. 세븐과 빌리지는 에단 윈터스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세븐에서는 실종된 아내를 찾아, 빌리지에서는 납치된 딸을 찾아 떠나가는 스토리이며 두 작품 다 1인칭 시점이며 공포게임이지만 훌륭한 스토리를 자랑합니다. 이왕이라면 DLC가 포함된 골드 에디션을 추천드리며 골드 합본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빌리지의 경우 골드 버전을 구매하면 3인칭으로도 플레이 가능합니다. 유리세계2는 매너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유리세계 후속작으로 얼마 전 출시하였습니다. 글라스 헌터 소속의 쾌락술사 아론이 유리세계에 갇힌 여주인공을 구하는 스토리이며 이번 2편은 카드게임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전부터 느꼈는데 제목이 참 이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